자, 반갑습니다. 한바닥 한국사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53강 무장독립전쟁과 의열투쟁에 대해서 한바닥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오늘 배울 내용은 1920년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20년대 국외의 독립운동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독립운동사에 대해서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1910년대 국내와 국외를 살펴보았고, 저번 시간에는 1920년대 국내의 독립운동에 대해서 살펴보았다면 오늘은 1920년대 국외의 독립운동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선생님이 지도를 갖다가 두 개를 그려놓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1920년대 초의 독립운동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 하나는 1920년대 중반 이후의 독립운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 내용을 잠깐 복습을 해보자면 1920년대 초 국내의 독립운동의 특징은 1920년대 사회주의 사상이 드디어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국내의 독립운동의 양상도 크게 민족주의 계열의 독립운동과 그리고 사회주의 계열의 독립운동으로 나뉘어지게 되고, 또한 민족주의 계열에서는 주로 실력 양성 운동 형태로 독립운동이 일어났다면 사회주의 계열에서는 쟁의 형태로 독립운동이 일어난다고 했죠. 그러면 국외에서는 이제 어떠한 모습이 나타나느냐? 1910년대 국외의 독립운동의 특징은 독립군 기지 건설 운동 형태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독립군 기지를 갖다가 왜 건설했느냐? 즉 독립군 기지에서 독립군을 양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독립군 기지를 건설했던 거죠. 그렇게 양성된 드디어 독립군들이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기 시작한 것이 1920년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성과를 갖다가 이루었던 것이 바로 너무나도 유명한 영화로도 만들어졌죠. 바로 봉오동 전투가 되겠더라. 그래서 그 첫 번째 사건이 무슨 전투? 봉오동 전투. 시기는 1920년 6월 달에 일어나게 되고, 이 봉오동 전투를 이끌었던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누구냐? 홍범도 장군이 되겠습니다. 홍범도 장군이 되겠고, 이 홍범도가 이끌었던 부대가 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대한독립군, 이렇게 됩니다. 하지만 이 봉오동 전투로 패배한 일본군이 독립군을 갖다가 토벌하기 위해서 중국의 군대를 갖다가 파견할 구실을 마련하기 위해서 일으켰던 사건이 뭐가 있냐면 훈춘 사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사건? 훈춘 사건이라는 것이 있고, 이 훈춘 사건을 빌미로 해서 일본군이 독립군을 갖다가 토벌하기 위해서 왔다가 다시금 커다란 패배를 갖다가 맛보게 된 전투인데, 두 번째로 독립군이 커다란 성과를 거둔 전투가 일어나죠. 그게 바로 그 유명한 청산리 전투가 되겠습니다. 청산리 전투. 시기적으로는 1920년 10월 이 청산리 전투를 이끌었던 대표적인 장군이 김좌진 장군, 그리고 그가 이끌었던 대표적인 부대가 북로군정서군이 되겠습니다. 북로군정서군. 여기다가 홍범도의 대한 독립군 연합해서 큰 성과를 거두게 되더라. 하지만 이 봉오동 전투와 그리고 청산리 전투에서 커다란 패배를 맛보았던 일본군은 이에 대한 보복으로 간도라는 지역에 우리 동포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 여기에 엄청난 복수를 하죠. 그래서 바로 일어났던 사건이 간도 참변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시기적으로는 1920년에서 1921년에 걸쳐서 간도 참변이 발생을 하게 되었고, 이에 살아남은 일부 독립군들이 계속해서 러시아 국경 지역, 러시아와 만주 국경 지역인 밀산부라는 지역으로 계속해서 피신을 하고 옮겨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살아남은 일부 독립군 세력들을 다시금 재집결하여 서일이란 분이 다시금 독립군 부대를 갖다가 조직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대한독립군단입니다. 대한독립군단. 지금 보시면 홍범도가 조직한 부대는 대한독립군, 서일이 다시금 재조직한 것은 대한독립군단입니다. 언제냐? 1920년. 그리고 다시금 러시아 쪽으로 이동을 했다가 러시아 적군의 배신으로 인해서 커다란 피해를 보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것이 자유시 참변. 시기적으로는 1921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920년대 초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전투에서 커다란 성과를 거두었고, 하지만 간도 참변으로 인해서 커다란 타격을 보았다가 다시금 서일에 의해서 대한독립군단이 조직되었으나 자유시 참변으로 인해서 다시금 독립군에게 커다란 희생이 주어졌던 사건이 발생하더라. 그러다가 드디어 1920년대 중반으로 넘어가게 되면, 지금 보시면 이제 중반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살아남았던 독립군 세력들이 다시금 여러 독립기관들을 재정비해서 삼부라는 것이 성립이 되게 됩니다. 뭐가 성립되었다? 삼부. 여기서 말하는 삼부란 것은 참의부, 압록강 유역에 만들어진 단체, 다음에 정의부, 남만주 일대에 만들어진 단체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신민부, 신민부 같은 경우는 북만주 일대에 만들어진 단체. 그래서 이렇게 삼부가 형성되어서 일반적으로 민정기관, 행정 담당 기관도 만들고 또한 군정기관, 독립군을 갖다가 훈련시키는 그런 군대 같은 그러한 기구도 만들어서 활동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 참, 정, 신, 그래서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가 이렇게 조직되어지게 되는데, 이때 1920년대 국내에서는 어떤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느냐? 즉 크게 국내에서는 민족주의 계열과 그리고 사회주의 계열이 있으면, 민족주의 계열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 실력 양성 운동이 계속 실패로 끝나자 민족주의 계열이 둘로 분열된다고 했습니다. 하나가 타협적 민족주의 계열, 하나가 비타협적 민족주의 계열. 그래서 이 비타협적 민족주의 계열과 그리고 사회주의 세력이 연합해서 만든 단체가 있다고 했죠. 그게 바로 1920년대 중반 이후에 가장 대표적인 단체인 신간회, 1927년에 만들어지게 되는데, 민족유일당 운동의 일원으로 민족유일당 유일당 운동의 하나로 이렇게 신간회가 만들어졌더라. 그러자 국내에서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또한 국외에서는 지금 이렇게 3부가 조직되어 있는데 일본이 이러한 3부가 독립군을 갖다가 색출하고 또한 3부가 성립되다 보니까 중국의 만주 군벌하고 일제가 협정을 하나 체결합니다. 이 독립군을 갖다가 토벌하기 위해서 누가? 일제와 그리고 중국의 만주 군벌이 이때 마스야 협정이란 것을 체결하게 됩니다. 마스야 협정이란 것을 체결해서 1925년입니다. 그래서 이 중국 만주 군벌이 독립군을 갖다가 처벌하면 이에 따라서 어느 정도 돈을 갖다가 지급하는 이러한 협정이 1925년에 체결이 되게 되죠. 대표적인 이때 중국 만주 군벌은 장장림이라는 자입니다. 장장림. 이에 우리가 이렇게 3부로 나뉘어 있어야 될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 마스야 협정 등으로 독립운동이 어려워지자 민족운동을 갖다가 하나로 좀 합쳐야 되겠다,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게 되죠. 특히 국내에서도 민족유일당 운동에 따라서 신간회 등이 조작되자 이러한 분위기 속에 드디어 하나로 통합하자는 3부 통합운동이 일어났지만 끝내 이념상의 약간의 차이로 인해서 하나로 통합되지 못하고 둘로 통합되게 됩니다. 하나가 혁신의회, 이거는 북만주 일대에 만들어진 단체가 되겠습니다. 북만주에 만들어진 단체인데 1929년이 되겠습니다. 언제? 1929년. 이에 비해서 남만주 일대에서는 국민부라는 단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어디에서? 남만주 일대에서. 이거는 1년 더 빠른 1928년. 이렇게 해서 1920년대는 이렇게 국외에서 이러한 움직임들이 일어났더라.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의열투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무슨 투쟁? 의열투쟁. 의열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 말 그대로 하면 열렬히 실천한 춤이, 그래서 말 그대로 뭐 피라든지 목숨을 바쳐서라도 독립을 쟁취하는 그러한 활동을 보였던 단체들을 의열단체라 부릅니다. 대표적인 단체가 첫 번째 의열단이라고 있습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죠? 의열단. 만들어진 배경은 무력투쟁의 필요성 때문입니다. 무력투쟁의 필요성에 따라서 1920년대 만들어진 단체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 같은 경우는 외교 독립론을 갖다가 주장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그에 비해서 이 무력투쟁도 필요하다. 그래서 만들어진 단체가 되는데, 누가 결성했느냐? 인물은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결성 김원봉이라는 분이 만주지린성, 만주지린 길림이라고도 불리는 지역이 되겠죠. 여기에서 만들게 됩니다. 1919년 11월 달에 만들어졌고, 대표적인 이게 예시로 종종 이 단체가 나올 때는 이 예시가 나오는데, 활동지침, 의열단의 대표적인 활동지침은 무엇이냐? 신채호가 작성한 조선혁명선언, 조선혁명선언, 그러니까 조선혁명선언 이렇게 놓으면 아, 이거는 의열단과 관련된 문제가 되겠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자, 조금 적을 내용이 많아서 사례를 갖다가 살펴보면 활동한 사례들, 김익상이라는 분이 조선 총독부 1921년 김익상 폭탄 투척, 그 다음에 종로경찰서 누구냐? 김상옥이라는 분이, 김상옥 언제? 1923년. 그리고 다음에 동양척식 주식회사, 동양척식 주식회사 나석주 1926년. 그래서 이 인물들 넣으면 아, 어느 단체인지 이렇게 추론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의열투쟁을 벌였던 대표적인 단체로 의열단이 있으면 또 대표적인 단체가 한인애국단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어떤 단체가 있다? 한인애국단이라는 단체가 있겠다. 이 한인애국단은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침체하자, 자, 먼저 첫 번째 만들어진 배경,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침체기를 갖다가 맞이하자 새로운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누가 결성하였다? 김구가 결성한 단체가 되겠습니다. 김구가 1931년도에 결성한 단체. 대표적인 활동으로는 자, 이분 두 분이 아주 유명하죠. 이봉창 그리고 윤봉길, 이 대표적인 두 분이 있겠다. 특히 이봉창 같은 경우는 일본 도쿄에서 일본 국왕에게 폭탄을 갖다가 던졌죠. 일본 국왕에게 폭탄 투척 1932년입니다. 둘 다 1932년인데 윤봉길 같은 경우에는 상하이 홍코공원에서 폭탄을 투척하죠. 상하이 홍코우 공원 폭탄 역시 시기적으로는 1932년. 그래서 지금 보시면 주로 1920년대 국외 독립운동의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나머지 의열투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기출문제는 따로 풀지 않고 다음 시간에 1930년대 국외 독립운동을 마저 보고 나면 그때 20년대와 30년대를 같이 몰아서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